다음은 이원화 관련한 질문인데요. 총학생회 내에서 이원화 인식 개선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미래전략발전 TF팀 팀장님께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원화 인식 개선을 위해서 캠퍼스 간 학과 이동과 캠퍼스명 변경이 실질적으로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인데요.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질문 감사드립니다. 두 사항 모두 단기간에 진행되기에는 다소 어렵습니다. 캠퍼스 간 학과 이전과 캠퍼스명 변경은 대학 본부와의 지속적인 협의가 필요한 사항이며 양 캠퍼스 학우분들의 대대적인 의견 수렴 과정이 필요합니다. 미래전략발전 TF팀은 지난 8월 위 두 사항 이외에도 대학 본부와 이원화 인식 개선에 관한 논의를 보다 원활히 진행하기 위해서 대학 본부 차원의 이원화 인식 개선 전담 TF팀 설립을 요구했습니다. 또한 서울 캠퍼스 총학생회에도 미래전략발전 TF팀 설립을 요구하여 양 캠퍼스가 함께 이원화 인식 개선에 힘쓸 수 있는 방안도 모색하려 합니다. 이러한 과정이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학우분께서 주신 질문에 관한 논의도 심도 있게 이뤄질 거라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다음은 건의사항인데요. 명백한 이원화 캠퍼스 인식을 적극적으로 홍보해 주셔서 국제 캠퍼스 인식을 개선해 주세요라는 건의사항입니다.
건의 감사드립니다. 이원화 인식과 관련된 문제는 역대 총학생회들이 주요 공약으로 가져온 바 있으며 실제로 국제캠퍼스 학우분들의 해묵은 갈증이기도 합니다. 워쿠맨 총학생회도 이 점을 분명히 인지하고 있으며 이원화 인식 개선을 위하여 다각적인 관점에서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난 5월 학우분들로부터 이원화 인식 개선 방안과 관련 제보를 받기 위한 소통 창구를 개설하여 운영하고 있으며 8월에는 양 캠퍼스가 분리되어 명시된 여러 사이트와 기업들에 대한 정정 요청안을 본부에게 전달했습니다. 양 캠퍼스의 장학제도에서 차이점을 조사하고 이를 개선시키는 업무 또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양 캠퍼스 합동 업무 조사, 명칭 변경 이유 등 다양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미래전략발전 TF팀은 이원화 인식 개선과 경희대학교의 가치를 드높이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학우분들께서도 본 문제에 관심을 갖고 소통 창구를 통하여 개선 방안과 관련 제보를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미래전략발전 TF팀 팀장님 답변 감사합니다. 다음은 영상미디어 콘텐츠 개발위원회 질문인데요. 유튜브 채널에서 답을 드리려면 답변을 찾는 수고를 들여야 합니다. 혹시 개인적으로 메일을 주실 생각은 없으십니까? 라는 질문인데요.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영상미디어 콘텐츠 개발위원회 부위원장 이우진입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현재 총학생회는 각종 SNS에서 상시적으로 소통 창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총학생회 공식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카카오톡 채널, 그리고 공식 메일을 통해서 소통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시 소통 창구를 통해서 문의를 주신다면 그때그때 답변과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실명 메일로 답변을 받기 원하실 경우에는 khugsc@khu.ac.
kr 메일로 문의를 주시면 메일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상미디어 콘텐츠 개발위원회 부위원장님 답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회장단을 비롯하여 각 담당 부서장들로부터 답변을 들어보았는데요. 에스쿠맨과 같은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운영해달라는 응원에 힘입어 저희 영상미디어 콘텐츠 개발위원회는 영상 콘텐츠를 통해 학우분들과 지속적으로 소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곧 추석이 다가오는데요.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길 바라면서 워쿠맨 총학생회는 늘 12,000 국제캠퍼스 학우 여러분의 권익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진행을 맡은 김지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